아니, 한 90일쯤부터 이렇게 두 손이랑 발을 이렇게 잘 모아요. 아, 너무 귀여워, 진짜. 아, 너무 공손하게 있는 것 같아. 귀여워. 이게 발달 과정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누굴까? 누구일까? 누굴까, 누굴까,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누구지? 누구지, 누구지? 강아지. 아빠가 좋아하는 강아지 아니나. 박수! 박수! 발박수! 박수!
아린이도 여기서 자요. 연습하고 있어? 되집기 연습? 아린! <laughs> 이 뒤태가 너무 귀여워. 이것 봐. <laughs>
전혀 되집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그렇겠죠?
아린 되집으려고 한다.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 딸 힘내라. 우리 딸, 우리 딸, 우리 딸. 우리 딸 힘내. 되집어, 되집어. 어.
옆으로 반은 하는데 완전히 넘기질 못하네. 괜찮아. 육아하면서 3250보 실화냐고. 미쳤다고. 어떻게 생각해?
괜찮다.
<laughs> 집안에서 3250보 걸었어요. 갤러리아 왔는데 하린이 맘마 주고 기저귀 갈고 저희도 밥 먹으러 왔어요. 미담제에 들어왔는데 이거는 들깨 샤브샤브랑 낙지볶음이에요. 맛있겠다. 하린이 맘마 주고 저희 3시에 점심 먹어요. 우리 맘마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샤브샤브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치?
진짜 오랜만에.
맛있겠다. 낙지 일단 맛있어요.
낙지 맛있어.
디아제에서 커피 샀는데 아인슈페너랑 이거 뭐야? 시그니처 크림 라떼?
시그니처
진짜 맛있어요. 열리이제 왔는데 맛있는 게 너무 많아 보여요. 열리이제 샀는데 두 개만 사려고 했는데 4개 샀어요. <laughs> 오리지널 커스터드 누텔라 치즈 곶감. 그리고 저희 신랑은 제 아인슈페너의 크림을 먹고 있어. <laughs> 아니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뭐야 이거. 도너츠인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혈당 스파이크 오셨답니다. <laughs> 너무 많이 먹었어 단 거? <laughs> 근데 오늘 여보 조금 멋있네.
우리 갤러리아 왔죠? 이제 집에 갈 때 됐다.
응.
슝.
네. 엄마랑 백화점 어땠어? 이제 집에 가자. 아빠도 고생했어. 우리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저희 파티앤디에서 이거 100일 준비하려고 주문했거든요. 아 귀여워. 벌써 귀여워요. 이거 이대로 포장해야 돼서 찍어보려고요. 이거는 2주일 전에 주문해서 손수건 선물해 주신 거고, 한복이 먼저 입고, 아 한복 너무 예쁘다. 어떡해. 그 다음이 드레스, 그 다음이 식탁보인가 보다. 이게 식탁보. 그 다음에 풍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뭐지? 이건 뭔지 잘 모르겠다. 레이스? 뭐가 레이스가 있는데? 그리고 이거는 소품 100일 꽃. 예쁘다. 꽃. 꽃이 이렇게 있고. 안녕! 이제 의자 타기 잘 앉아 있어요. 우리 애기 이제 잘 앉지? 지금 엄마랑 아빠는 백일상 난리를 치고 있어. 저 테이블을 이렇게 돌려야 되거든. <laughs> 백일상 대여한 거 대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드디어 100일! 따라라란 따라라란. 오늘 의상입니다. 너무 예쁘죠? 오늘의 무대! 세로로 있던 상을 가로로 옮겼고 지금 의자들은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찍을 거예요. 너무 예쁘겠죠?
우리의 주인공 아린이에게 가보겠습니다. 아린아, 오아린, 엄마 딸 100일 축하해. <laughs> 왜 울었어? 100일 축하해요 우리 딸. 아하하하, 기분 좋아. 푹 자고 기분 좋아. 엄마 안아줄게, 일로 와.
신랑이 아린이 옷 이렇게 입혀. 아니, 이 단추가 여기 가야 되거든요. 여기? 여기? 근데 이렇게 입혀놨어. 아린, 우리 순둥이 아린이가 참아준다? 엄마가 다시 입혀줄게.
아빠랑 연습. 이따가 그렇게 찍는 거야, 아린아? 벌써 예쁘다. 우리 어떡해.
내가 카메라 여기에 있어야 애기가 나를 보는 거야.
앞에 보고. 안녕. 100일 축하해.
약간
손 한번 잡아줘.
오, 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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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아린. 스타필드에 왔어요. 우리 딸 100일 축하해. 아린. 아, 웃는다, 웃는다.
아우, 진짜 귀엽다.
미르쿠 커피 왔어요. 이거 먹어볼게요. 플랫 너티. 플랫 너티랑 플랫 슈페너 먹어보려고요. 아린! 우리 딸 오늘 컨디션이 엄청 좋은데요? 미르쿠 커피 너무 먹고 싶었는데 플랫 너티랑 플랫 슈페너예요. <laughs> 웨이팅 60번을 기다려가지고 지금 1시간 반 웨이팅해서 결국 먹어요. 우리 순서야 이제! 아린! 아 귀여워 귀여워! 아 기분 좋아! 이게 보리된장 고기국수랑 계란김밥 시키고, 이건 뭐야?
계란김밥, 명란
명란 새우 감자전이랑 문어 된장 고기국수 시켰어요.
간장,
헉, 맛있겠다.
아니 문어 간장 비빔밥.
저는 이 새우전이 되게 기대되는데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감자채구나 이게.
아빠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laughs> 아빠 먹어버리려고 하리나? <laughs>
고등어 김치찜하고 있고 지금 찜닭도 했고 카레도 끓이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신랑은 고기를 굽고 있어요.
김치. 안녕. 여보도 이마 예뻐. 카메라 한번 봐줘, 카메라. 카메라.
하린아, 오하린.
우리 하린이 100일 케이크. 100일 축하해.
오하린 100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하린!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
와! <laughs> 초를 아직 안 보네. 신기하게. 아빠가 더 신기하지. 우리 하린이는.
나랑 그러면 술을 같이 두면 되지.
자, 너희들 한번 잡고 한번 해봐봐.
100일 축하합니다.
아니다, 배이 여보. 일자로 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 하린이 100일 축하해. 같이 불까?
아, 불자고. 하나, 둘, 셋.
축하해.
와, 오늘 집에서 3885보 걸었어요. 집에만 있는데 거의 4000보를 하루에 걸어요. <laughs> 근데 아직 빨래를 못 갰어요. <laughs> 육아의 현실입니다.
빨래를 개고 있고 <laughs> 뒤집기를 도와주는 아빠를 보고 <laughs> 아니 꼭 저렇게 해야 되냐고.
아이. 오늘 에너지가 역대급이야.
<laughs>
수영장 하는데. 어이구, 어이구.
오늘 왜 이렇게 뽀송해 근데?
아, 내가 그 살짝 이걸로 했어.
얼굴 씻었지?
그 세정제.
아, 뽀득뽀득 씻었어?
어? 어?
<laughs>
아이고 잘해.
기분 좋아.
역시 하린이
수영을 진짜 좋아해. 아이고, 어이구 보덕보덕.
이름에 물이 들어가잖아.
어이구 보덕보덕보덕.
그래서 수영을 좋아하나 봐. 우리 하린이는 수영을 정말 좋아합니다.
아빠가 지금 하린이 <laughs> 목욕하고 지금 몸 닦아주다가 반했어. 아이고 우리 애기 이제 인하려고 하는지 아랫입술을 저렇게 쪽쪽 물어. 아이 귀여워 웃는 것만. 엄청 뽀송하다 하린. 응? 왜 이렇게 뽀송해?
보하린, 보하린.
진짜로. <laughs>
예쁜 거 알아가지고 계속 하고 있지. 아.
울었어?
어, 하린아.
3일간의 대파티가 끝났어요. 이 대난리를 다시 복구시켜야 합니다. 백화점 왔지요, 우리 이쁜이? 어? 엄마 가슴에 시원하게 토 한번 하고. <laughs> 시원해, 하린아? 아구 시원해?
안 시원해.
제 머리가 잘랐는데 안 자른 것 같지?
아, 확실히 난다.
그치?
어.
웃어요?
<laughs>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도조 커피 시켰는데 크럼블 라떼랑 하나는 뭐였지? 도조 라떼?
도조라떼.
근데 어제 먹은 미루쿠 커피가 더 맛있어요. 와서 필아웃 커피에서 솔트 크림 라떼 한 잔 더 먹어.
그냥 이 정도면 크림 라떼 나올 때까지 마시는 거 아니야?
우리 크림 라떼 오늘 세 잔째.
스파이크가 안 왔어.
아, 더 먹고 싶어? <laughs> 큰일 날 소리.
스파이크.
여기 자고 있어요.
귀여워. 아리나. 아이, 너무 예쁘다. 우리 딸. 할아버지가 예쁜 옷 선물해줬지. 어? 어? 어?
예쁘게 자네, 우리 애기. 아빠 품이 좋아요.
자꾸 덮으래?
응.
<laughs> 책 치우래?
저기 하마야. 진흙 목욕 그만하고 나랑 놀자. 하고 사자가 하마 보기 싫어? 알았어. <laughs> 하마 말고 다음 장.
책 빨리 끝내라는데?
다음 장에는 짜잔! 원숭이들이에요. 원숭이들아, 나무에서 내려와 나랑 놀아줄래? 원숭이도 보기 싫어? 알았어. 아이, 그래도 좀만 보자.
뱃살 봐, 귀여워.
짠. 여기 원숭이 시리즈야, 농장 시리즈. 자, 요번에는 닭. 닭이에요.
<laughs> 이렇게 보는 거야?
꺾이요. 꺾이요.
저희 하린이가 왜 이렇게 순한가에 대한 딥톡을 시작했어요. 왜 순한 것 같아요? 일단 1번. 하린이가 태생적으로 솔직히 기질이 순한 건 인정. 인정하지.
날 닮아서.
본인 닮아서라고 하는데 그건 뭐 나도 1번 애기가 순했고 두 번째는 우리가 공부를 진짜 많이 하고 애기를 관찰을 진짜 많이 했어.
매를 진짜 일찍 맞았어. 그 첫날이 난 너무 충격적이었거든.
첫날에 조리원 빨리 퇴소하면서 집에 왔을 때 애기가 하루 종일 울었는데 저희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왜 우는지를 몰라서 이것저것 다 시도해보면서도 그 해결 방법을 첫날에는 못 찾았고 그 다음날에는 공부를 우리가 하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면서 아기한테 맞는 저희만의 솔루션을 찾았던 것 같아요.
계속 울었어. 밤새 유튜브 봤어. <laughs> 밤새 유튜브 봤어. 그때 나 막 따봉이한테 짜증냈잖아.
막 진짜 처음으로 짜증냈어. 저 막 몸도 안 풀렸는데 막 갑자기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때.
그랬지.
근데 그때는
그래서 지금의 순한 하린이가 만들어진 거다. 50%의 순한 기질과 50%의 엄마 아빠의 노력. 나는 진짜 우리가 자신 있게 노력 많이 했다.
그건 우리 노력이 맞지. 그건 노력이 맞지.
진짜 노력 많이 했다 생각한다. 고생했다.
나도.
고정적인 루틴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 막 다른 애기가 3시간마다 밥 먹는다, 뭐 얼마의 수유를 해야 된다, 이거에 얽매이지 않았어.
응, 응, 응.
우리는 그냥 하린이가 원하는, 아기가 원하는 걸 그대로 따라줬어요.
그냥 배고프다 하면 먹고,
막 그런 거에
2시간 텀 했다가 3시간 텀 했다가,
2시간 텀도 했다가 3시간 텀도 했다가 심지어 뭐 1시간 텀도 했다가 아기가 원하면 원하는 대로 해줬더니 그냥 아기가 스스로 자기의 패턴을 찾아가더라고요.
배고프다 울면 먹이는 거지 뭐. 음. 그렇지. 지금 알아서 자.
지금도 우리 애기 100일인데 100일 되면 5시간 통잠을 자기 시작한다고들 하는데 저희 애기는 50일에 이미 8시간 통잠을 잤고 100일 되니까 그냥 11시간, 12시간을 그냥 스스로 잤어요.
잘 잔다. 응, 맞아. 그거는, 그건 얘가 그냥 좀 유니콘인 것 같기는 해, 확실히.
솔직히 그건 인정.
음,
근데 그냥 막 너무 조바심 갖지 않고 아기를 믿어주면 스스로 아기가 그 길을 만들어줘요.
음, 맞아. 응,
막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막 일찍 그렇게 하는 거에 그렇게 크게 연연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죠?
그렇지, 그렇지. 그냥
아기들은 생각보다 똑똑하고,
자기가 원하는 거를 명확하게 표현해. 그냥 들어주기만 하면 돼.
그냥 그 울음으로, 근데 그 울음이 조금씩 다 달라요.
응, 응, 응. 그거는 관찰을 해야지.
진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정말 다 달라요.
그거는 관찰을 해야지. 응, 응,
그거를 얼마나 빨리 캐치하느냐가 애기의 기질을 어느 정도 나는 만든다고 생각해.
그렇지. 응.
우리 딸 예쁜 옷 입었어요. 안녕. 너무 예쁘다. 한번 보여줄까? 이렇게 입었어요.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쁘다.
아, 귀여워. 손장난하는 것도 너무 귀엽네.
아기 체육관 대신에 좀 높이 있는 두께감 있는 베개를 발밑에 대줬거든요. 요새 막 발로 차고 싶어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폭신하니까 관절에 무리도 안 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부드러운가 봐요. 계속 차네. 되게 좋아해.
다른 쪽쪽이 그냥 잡고 놀지요. 쪽쪽이는 쪽쪽 하는 건데 이거 엄마 줄 거야? 엄마 줄 거야? 아, 주지는 않을 거야? 하린이 거야? <laughs> 이제 쪽쪽이도 혼자 놀 줄 알고 다 컸네, 다 컸어. 응?
하린아, 이걸로 밥 먹을 거야? 이걸로 밥 먹을 거야?
먹으러 갈까? 밥 먹으러 갈까?
<laughs> 엄마 맘마 한 입 줘. 아.
안 된대, 안 된대. 자기 쪽으로 싹 당겨. 안 된대, 안 된대. 밥 주는 건 안 된대.
하린아, 수저로 이제 밥 먹을 거야?
오, 얘 진짜 꽉 잡았다, 하린아.
어?
지금, 그치?
잡는 힘이 언제 이렇게 좋아졌어?
그렇지? 이거 밥 먹기 운동하는 거야?
어?
응.
탁구 아니야? 숟가락 탁구?
아니, 지금 그 시뮬레이션 중이잖아. 이렇게, 이렇게.